날씨 좋은 정월의 하루, 영감님네 간장 담그는 날이다. 천일염을 소쿠리에 담고 그 위에 물을 부어 소금물부터 만들기 시작하는 할머니.
소금물 이게 내려가지고 간장 담으려고요. 내줘가지고.
물맛이 좋은 고장은 장맛 또한 좋다 하지 않았던가. 영감님이 애써 길러온 청량산의 계곡물로 간장을 담그니 해마다 장맛이 일품이란다. 시골집에서 장 담그는 날만큼 부산한 날이 또 있을까. 영감님도 일손을 거드는데 본격적으로 집간장 담그기가 시작됐다. 먼저 메주를 항아리에 차곡차곡 쌓고
안 따는 거는 그거 놔둬요.
내 지금 올게 제일 잘 떴어. 장 좀 너무 짜게 하지 말래. 싱거부리하게 해.
싱거부리하게 해놓으면 양질이 가지고요. 안 돼요. 짭짤해야 돼.
항아리에 소금물을 넉넉히 부으면 된다.
이게 이래 부어놓으면 이제 내주 한 달이 되면요. 이게 우러나요. 꼬치 3개, 숯 3개 요래 여면 돼. 장 담으면 돼. 이래. 다 됐어.
이제 장뚜껑을 자주 열어 볕을 잘 쐬어주면 한 달 후에 짭조름한 집간장을 먹을 수 있단다.
탈이 없고 장이 맛있다고 이래 여면 이게 꼬치 걷고 이 숯은 그거 대추는 달았고 엮고.
장독대를 보기만 해도 마음이 든든한 하루다. 며칠 후
어디 가세요?
내가 빨래하러 가요.
봄날이 가까우니 볕이 쨍한 날. 빨래 바구니 옆에 끼고 노부부가 나란히 집을 나섰다. 집에 수도가 없으니 겨울철엔 빨래하는 게 여간 곤욕이 아니다. 산중이라 아직은 계곡물이 언 상태.
배우지 뭐 딴 데는 더 할 데가 없어요.
영감님이 망치로 얼음을 깨기 시작하고
없는 데가 없다 그랬잖아. 됐어요. 그래가 주 내가지고 갈래.
간신히 빨래를 할 정도의 구멍이 생겼다.
바가지로 그따 좀 퍼담아가지고 하면 될지도 그거. 알 써가지고.
우리 집 해가지고 여기는.
자, 대추 많이 못 들고 됐어.
차가운 계곡물을 데워오려고 물을 받아들고 가는 영감님. 그 사이 할머니는 애벌빨래를 한다. 새댁 시절 안악들의 속풀이 터였던 냇가 빨래터. 칠순이 되어서는 영감님과의 사랑터가 됐다.
손 시렵지 않으세요?
손이 이 장갑 끼고 하면 그거 안 싫어봐요. 이래. 날이 추우면 손이 시려 또 시려면 이래 씻다 보면 또 영감이 또 선물도 들고 와요. 또 선물 들고 오면 그것도 손 다 담아가면 이제시. 오늘은 빨래가 좀 할게네. 안 가지 나와 되는데만. 아까 막 그렇죠.
그러고 보니 할머니는 남들보다 안 해본 게 너무 많은 인생이다.
그럼 세탁기에다가 빨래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세탁기에 이제 하는 거는 여기는 하려고 우리 집에는 없고 이웃에 내가 빨래를 이래서 입으면 설 다 오면 입을 빨래를 나면 세탁기가 돌려가. 안 그러면 또 멜레 집에 돌려와야 돼. 멜레 집 가면 우리 거기 가야 되고.
얼음판을 빨래판 삼아 빨래를 하니 손이 시릴 법도 한데 이건 고생이 아니란다.
사는 게 일이라 하고 그래 살아요. 뭐 이렇게. 부러워 그러면 또 안 되잖니까. 부러워 그러면 이거 못 살아.
사는 게 일. 친정어머니의 말처럼 할머니도 그리 살았다.
아, 또 영감 물 가져오니까.
수고하네.
고마워요.
손이 지려가지고 욕보래.
갖다 줘서.
영감님이 갖고 온 더운 물 한 통에 기분이 녹는다.
이분들 사람이 만나 이제 이래.
산을 하나 넘어야 옆집이 보이는 첩첩산중. 두 노인만 살기엔 재미진 일 하나 없을 것 같지만 빨래 하나를 해도 앞서거니 뒤서거니 해주는 영감과 할멈이 있어 살만하다. 손으로 물을 꼭꼭 짜내고 널기만 하면 빨래는 끝이다. 묵은 빨래를 하고 나니 마음까지 개운하다. 그날 오후
할아버지, 뭔 소리가 나는데?
몰라, 핸드폰 소리 노.
뭔 소리 나는데?
핸드폰 소리 같아.
핸드폰 소리 같다고? 아니, 끝인데?
핸드폰 소리 맞아.
맞다고요?
이거 휴대전화기잖아요.
휴대전화기라고요?
휴대전화기 없으세요?
예, 없어요.
없어.
휴대전화기 한 번도 안 써보셨어요?
없어요.
안 써봤어.
이거 거꾸로 드셨는데 반대로 드셔야 돼.
그래 말이야. 그렇게 안 써보이면 뭐 안 하면 모르지.
주잘 지키지, 울어.
이거 다 이렇게 소리하다.
난생 처음 휴대전화를 손에 쥐어보는 할머니.
응? 한번 제켜봐요. 할배가 한번 제켜봐.
뭐, 제겠줄도 모르더라도. 응. 제겠줄도 몰라. 소리 한다. <laughs> 소리가 나와.
이거 제켜본다.
저도 못 치세요. 저도 못 써.
그렇게는 안 하지.
난 저도 못해.
이거 약간 제키라.
저도 못한다. 남의 고장낸다 그래. 남의 고장내.
사진기처럼 카메라도 이렇게 찍히는 것도 있어요.
응. 할머니 사진 나오네, 저.
<laughs>
할머니 사진 이렇게.
할머니 소리 나오네. 그렇게 좋는갑네. 아이고, 찍혔나? 소리 나네.
응.
잠깐 찍혔네. 카메라 세차말로. 그래, 참 요새 세상에.
그런 세상에 참 미안하네.
얼굴 잘 나오셨어요?
예. 내가 본데, 예, 내가 본데 모nem인데, 뭐 사진 잘 나왔네.
잘 나온 것 같아요, 할머니?
아니, 이런데 앉아 농사 짓는 사람이 그걸 해가지고 뭐하니. 내가 그럼 싶어가지고 안 했어요.
터지도 안 하고,
잘 안 돼.
예?
여기 휴대전화가 안 터져요.
휴대전화 안 된다, 안 돼.
여기 누가 전화.
내가 우리 할 줄은 모르도 안 돼.
며칠 후 까치 소리가 들리더니 반가운 손님이 왔다.
예, 저번에 왔습니까?
어야. 어구나.
엄마.
아이고.
백년 손님 사위와 셋째 딸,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손녀까지. 노부부에겐 가장 귀한 손님이다.
아까 니 떡을 2% 많이 해가 왔노? 뭐 얘기 이거.
올 때마다 떡을 빼놓지 않는 사위.
어른들 뭐, 좀 좋아하다.
이거 하나 할바이도 하나 잡숴보고 여기 앉아.
야, 아까 먹는데.
자, 엄마
말하면 못하랴. 이게 바로 꿀떡이다.
먹어라.
이거 먹어.
내 사가지고 왔지, 먹어.
아이고, 엄마 하고 먹어봐자. 자, 자네도 한번 먹어.
맛있다.
아이고, 대충 뭐.
편하게 사신 건 좋겠는데 여기 이제 농사를 그래 짓고 사시니까 저도 자식들로 봐서는 조금 힘들고 하니까 좀 안 됐는데 근데 아버지께서 또 편찮으고 하니까 공기가 좋은데 이제 사시고 싶다 하니까 이제 그래 여기 사시는데 자식 입장에서는 이제 편안하게 사셨으면 좋겠죠. 도시에 나가셔서요. 조금 마음은 아프죠. <laughs> 겨울에 이제 추운데 그래 물이 안 나오니까 이제 물지개를 찌고 이제 하시니까 좀 자식 입장으로서는 좀 고생하시는 거 보니까 좀 안 됐습니다.
자식들 앞에서 아직은 건재하다는 걸 보여주고 싶은 최영감님.
야, 이거는 볼 때는
땔감으로 쓸 장작을 패기 시작하는데
해봐라, 너. 에이, 해봐.
괜찮아야지 뭐.
에이?
괜찮아. 우리는 잠깐 큰일 나요.
해보게.
제가 한번 해요.
응, 해봐.
근데
도끼를 받아든 사위. 헛손질을 하고 만다. 보기엔 쉽지만 뭐든 제 손으로 하는 건 힘든 법.
정중앙에 좀 잘 때려보세요. 힘 좀. <laughs> 이거 오는데 처음에는 잘 안 되네.
어휴, 야, 이거 생각보다
<laughs> 처음이.
힘드네. 허이차.
저는 안 해도 돼.
몇 번의 시도 끝에 장작 패기에 성공한 사위, 체면치레는 했다.
봐라, 이런 난나나나.
잘 패.
예, 이제 처음부터 조금 낫습니다.
처음 치고 뭐 좀 낫네. 한번
요령이 좀 생긴다.
그걸 좀 해보게. 그거.
이것도
이런 거 돼야 되네.
뽑기 기술이 있어야 된다.
그렇지.
아무나 하는 게 아니네, 보이.
중앙에.
어휴.
차 샀어 있어. 여기 한번 보여줘 마라.
가져가라, 안 그래도.
오랜만에 친정 나들이를 한 딸내미에게 하나라도 더 쥐어 보내고 싶은
예.
맛있다, 그만 그래.
어머니는 선물 받은 사과에 집간장까지 챙기느라 손이 바쁘다.
뭐 두 병씩이나 챙겨 엄마.
몰래? 가져가려면 가져가고.
한 병만 줘. <laughs>
갖다 놨는데 갖다 놔버려. 그만 차 왔을 때. 갖다 놨, 그거다가. 에이?
그 사이 아버지는 물을 한 포대나 담아왔다. 덕분에 딸내미 손이 묵직하다.
아무 나오지 말아요.
큰 길까지 배웅을 나오는 노부부. 언제나처럼 헤어지기 전 실랑이를 할 테다.
열어봐, 이 사람아. 열어봐. 이거 봐봐. 이거 훈조일 주라고. 훈조일. 이 안 주고 훈조일 줘. 아, 참네. 훈조일 줘. 이 아니래. 그래서 근데, 니가 와서 돈 어디 가서 줘서
손녀에게 용돈 쥐어주는 재미로 농사지어 한 푼 두 푼 모으는 노부부.
근데 아들이 그렇게 장부 몸에 좀 줘야만. 그래도 그냥 저 갈 길 가는 건 뭐 섭섭해도 뭐 이렇게. 하룻밤 자고 가면 됐겠는데 여기 와 자지도 못해요.
말은 이리 해도 자식들을 보내고 돌아서는 뒷모습엔 쓸쓸함이 가득하다.
그다음에 입고 가면 돼서 그거 입었는 것도 그건 아무것도 해.
할머니는 장화를 신고 할아버지는 나무지게를 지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집을 나선다.
아, 먼저 꺼내 같은 게 그것도 잘 알이 되는 게 없거든요.
집 뒷산을 오르는데
잘 칠기가. 그것도 칠기를 꾸러기를 잘 맡아야 되는데.
다름 아닌 칡을 캐러 나선 노부부. 영감님이 칡줄기를 발견한 모양인데
칡 줄기 찾으셨어요?
이게 많이 가져와봐. 이상하게.
한 개 뭐, 이거 대가리가 크네.
이게 칡이에요?
예. 대가리가 뭐 그렇게 큰데.
허탕치고 돌아가는 날도 허다한데 오늘은 꽤 운이 좋은 날인가 보다.
하나면 되지 뭐, 사람 싸움 어떻게 있어.
크다, 이거.
아니, 찾는 게래, 이게. 아주 막,
어디가?
이거 며칠, 이렇게.
마지막 힘은 소시적부터 장수소리 들었던 할머니가 쏟는데
이거 끊어본다, 그래도. 나중에 해도 됐어. 이렇게 크잖아. 예, 그 떠준다, 그러면. 큰 거. 예, 내 그럴 줄 알았어, 내.
자, 그렇지인가?
영감, 이제 그 흙공주를 했잖아.
뭘 공도.
아니,
이 정도면 대략 한 몇 년 정도나 됐을까요?
이게 뭐요? 한 몇 년도 된 거 아니, 이거는 뭐, 한 10년도 된 게 뭐같지, 이거는 뭐, 이만큼.
10년 산 칡줄기를 발견했으니 노다지다. 칡을 캐자마자 한 입씩 먹어보는데
다 크리한데, 이게.
예?
다 크리해요, 이게. 나도
이 정도면 자식들 나눠주고도 노부부가 몇 달은 먹을 양이다.
저거이다.